네, 호텔신라입니다. 호텔신라는 턴이 요때 매수를 잘해갖고 일부 물량을 어제 축소를 했었어요. 어, 축소를 했는데 사만 천 원을 못 들으니까 턴이 축소했거든. 근데 아, 사만 천오백 원을 돌파 안착을 못하게 되면 호텔신라는 조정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 보입니다. 사월 육일 날 호텔신라는 사만 천오백 원을 돌파 안착을 하게 되면 그러면은 그 이 가격 사만 사천 원을 공략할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사만 천오백 원을 돌파 안착 못하게 되면은 어, 다시 조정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이래 보여요. 지금 이거는 아, 지금 수출이 관세령가 문제가 발생하니까 내수주에 대한 어떤 선호, 방어의 성격을 띠고 올라가고 있거든. 호텔 신라나 이런 종목들이. 근데 이 종목들이 과연 대세 상승이 될지 안 될지 그런 건 모르죠. 그래서 지금 사만 원 밑으로 떨어지면 계속 반발 매수가 들어오면서 상승하려고 하는 효과들은, 그런 작동들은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역시 사만 천오백 원, 좀 더 이야기하면 사만 이천오백 원, 이, 이의 저항 구간에서 계속 눌리고 있거든. 그래서 사만 천오백 원과 사만 이천오백 원 이 구간이 존재해. 그래서 턴은 평균선으로 안 하죠. 평균 영역이 존재하는 거지. 그래서 사만 천오백 원과 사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를 해버려야 되는데, 그러면 사만 사천 원, 오천 원에 대한 공략이 일어날 건데, 현재로서는 사만 일단 천오백 원을 돌파 안착을 하냐 안 하냐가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 이래 보이니까, 에, 턴은 만약 사만 천오백 원을 돌파 안착을 못하면 몇 월 더 해버릴까 그런 생각도 좀 하고 있어요. 예, 구독자분들 참고해. 끝.